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 그랜저IG 이 점 사 GDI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식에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 블랙 색상이고요. 일단 외관 상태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셔도 사용감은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안개등 전반적으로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십칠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고 휠 전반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찢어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이렇게 쭉 보시면 어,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뒤쪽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관리 상태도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 아래 알맞게 키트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도 흠집이나 네, 스크래치 난 곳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너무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블랙 시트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엔진 소리 너무나 훌륭한 엔진 소리 들을 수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십사만 육천구백십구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아, 지금 이 차량 중고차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기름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 왼편에 모드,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여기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풍량을 높이면 완벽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드라이빙 모드, 전자 파킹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콘솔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시트도 양쪽으로 편리하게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네, 잘 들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진 오일까지 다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구매하시면 그냥 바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천십구 년식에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차량 관리 상태가 너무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구입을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